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스바냐 이 장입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기 전에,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일 장에서 이제 유다를 멸망시키겠다고 한 그 명령이거든요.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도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또 황무한 날 황폐한 날이 이르는 것처럼 표현이 됐었고, 또 여호와가 이 땅 모든 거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입니다. 이런 멸망하는 날이 이르기 전에, 광음이 겨같이 날아서 지나가기 전에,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임하기 전에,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에게 이르기 전에 그래야 할 것이다. 그래서 수치를 모르는 백성, 하나님을 그 버린 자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들 너네가 이제는 모여서 나에게 회개해라. 여호와의 분노의 날, 진노의 날이 이르기 전에 너희가 그리할지라. 좀 마지막 경고를 하는 듯한 느낌도 있어요. 이렇게 말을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유는 지금 요시야 시대 때, 요시야라는 하나님께 굉장히 잘했던 왕 시대 때 그래도 스바냐서가 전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겸손한 자들이 있었어요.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사가 버리우며 아글론이 황폐되고 아스돗이 백주에서 쫓겨나며 에그론이 뽑히리라. 이 도시들 이름은 블레셋 지역의 도시들이죠. 물론 한 도시 가드까지 포함이 되면은 좀 더 완성적인 느낌이 있는데 다섯 개의 도시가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가드가 빠졌다라는 게 좀 의아하긴 합니다. 가사, 에스글론, 아스돗, 에그론 이렇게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해변의 거민 그렛 족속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 그렛 족속은 그레데 섬이라는 곳에 이주한 블레셋 사람들의 한 족속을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섬에 가 있는 블레셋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진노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가드가 빠졌다라는 게 조금 의아하죠. 여기 가사가 버리우며, 이게 버리우다라는 히브리어가 좀 가사의 그 모음자음을 좀 비슷하게 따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아스글론이 황폐된다라는 것도 황폐하다가 아스글론을 좀 비슷하게 보여지고, 그래서 이런 음률을 맞췄기 때문에 가드가 빠진 게 아닐까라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그것도 괜찮은데 가드라는 지역은 유대에 많이 포함이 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물론 왔다 갔다 하기는 했었습니다만, 가드는 가드 사람 골리앗 아니면은 그 언약궤 옮겨질 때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그 언약궤가 들어가 있었지 않습니까? 약간 블레셋에도 있었고, 그리고 다윗 시대에는 이스라엘 유다 안에도 있었고 왔다 갔다 했던 도시이기 때문에 그 가드를 갖다가 여기서 빼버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서 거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초장이 되어서 목자의 웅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 유다 족속의 남은 자라는 게 누군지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밑에 나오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권고하여서 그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그래서 뭔가 포로에서 다시 돌아온 자들이 유다 족속의 남은 자가 아닐까라는 그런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권고하여서 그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그래서 이 해변은 초장이 된다. 블레셋이 해변을 끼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그 지역이 초장이 된다. 그래서 목자의 음, 목초지라고 보면 되는데 양떼가 거기서 먹을 것이다. 이런 것은 어, 양떼가 거기 있다라는 것은 농사를 짓지도 않는 그런 버려진 땅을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블레셋 나라가 완전히 멸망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다가 멸망당할 때 그 주변에 있던 블레셋에 대한 멸망도 함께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또 주변 국가 중에 하나인 모압과 압몬 자손에 대한 얘기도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거든요. 내가 모압의 훼방과 암몬의 후욕을 들었다. 후욕이라는 게 그 비방하는 소리 뭐 그런 겁니다. 그들이 내 백성을 훼방하고 스스로 커서 그 경계를 침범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유다가 힘들 때마다 모압과 압몬 자손이 자꾸 쳐들어와서 그 경계를 침범하고 그랬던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듣고 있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멸망시키겠다라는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은 고모라 같을 것이다. 이 소돔과 고모라 같을 것이다 라는 것을 모압과 압몬 자손에게 하는 거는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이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 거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켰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의 가족을 다 이끌어내셨는데 그때 도망 나와서 롯이 그 딸들과 함께 동침하여서 낳은 자손들이 모압과 압몬 자손이에요. 그래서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롯을 멸망시켰다라면은 그냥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함께 멸망당했던 게 맞는데, 근데 이끌어내줬더니 오히려 그 친척이 되는 나라 유다를 비방하고 그랬던 거, 그리고 또 경계를 침범했던 거, 이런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소돔과 고모라 같이 멸망된다. 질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될 것이다. 영원히 황무하리니 나의 끼친 백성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국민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그들이 이러한 일을 당할 것은 스스로 교만이 커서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함이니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잔케 하리니 이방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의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구스는 남방 지역이죠. 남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여기 그 블레셋은 유다에서 서쪽 지역이고요. 그리고 모압과 암몬은 유다에서 동쪽 지역이에요. 그리고 구스는 남쪽 지역이고 바로 앗수르 얘기가 나오는데 북방을 향해서 손을 폈다라고 하면서 북쪽 지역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유다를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대한 멸망의 메시지가 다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어, 십이 절을 다시 보면 구스 사람아 너희도 내 칼에 살육을 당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좀 짧게 나오고 남방에 대한 얘기는, 또 북방에 대한 얘기는 여호와께서 북방을 향해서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무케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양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이 당아는 올빼미입니다. 어, 이 올빼미랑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 것이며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깊은 성이라 염려 없이 거하며 심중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같이 황무하여서 들짐승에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취소하여 손을 흔들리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삼 장 스바냐의 마지막 장인데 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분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그가 너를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해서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laughs> 그 찬양 있죠. 그것이 어, 나오는 예, 삼 장 부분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